2023년 5월 23일 오늘 새벽 5시 무릎 스토리 줌에서 치유 사역이 있었습니다. 목사님께서는 방언으로 기도할 사람은 기도하라고 하셨고 각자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. 예수 이름의 권세를 목사님께서 선포하실 때 저는 방언으로 계속, 계속 기도하고 있었고 어느 순간 몸이 흔들리며 뒤로 넘어갔습니다. 리무브되어 줌에서 나왔고 어느 순간 몸을 움직이며 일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하루의 첫 시간을 치유 사역을 통하여 주님께 드리고 일상을 시작함에 어제와는 다른 확연한 마음의 다름이 있었습니다. 그것은 저의 마음이 정결하고 기쁨으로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. 주님, 하루의 첫 시간을 치유 사역을 통하여 이렇게 정결하고 기쁜 마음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주님, 오늘 이 마음으로 24 루틴을 살아날 때 얼마나 진실하게 전심으로 감사함으로 살아내겠습니까? 주님, 오늘 웬 은혜입니까? 감사합니다, 주님. 이라는 기도가 드려지고 정말 감사의 고백이 나왔습니다. 주님, 오늘 하루의 첫 시간을 치유 사역을 통하여 저의 마음을 정결하고 기쁨으로 채워주시고 오늘 한날 또 인도하여 주심을 거룩한 24 루틴 위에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